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파생 위글로리 대표가 직접 증판을 했습니다. 시더스로 이득 본 거 인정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이득 본 걸 어떻게 인정을 했다는 걸까요? 위글로리라는 건 뭐냐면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에 있는 그 차동현 님께서 여기 당시에 그 그룹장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뭔가 이제 뭐 아내분인 그분하고 폼장님이셨다 하더라고요. 이분 이득을 분명히 봤다라고 사람들이 주장하고 난리가 났는데 사람들은, 근데 이분 이제 막상 연락을 해서 나도 이제 피해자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좀 주장을, 피해자다라고 정확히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는 나는 이게 큰 이득을 본 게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분의 이제 히스토리가 막 댓글에 나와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또 진위 여부 이런 걸 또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위글로리 대표 차동현 의장입니다 해서 나와요. 뭐 리스님 두 번째 방송 또한 잘 봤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제가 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다. 좋아해야 될지 안 좋다고 해야 될지 제 생각도 정리가 되지 않는다. 첨부 파일은 저에 대한 이야기고 어려웠던 과거의 기억이 있다. 애터미를 만나서 삶이 바뀌고 휴스템을 만나서 제 인생에 오점을 남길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애터미에서 휴스템을 하게 되는 과정도 애터미에서 종장이 돼서 일정 소득이 되었지만 저와 함께하는 분들은 애터미가 국내 시장이 포화 상태가 되어서 저처럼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에 항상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아내가 휴스템을 분석해달라고 하면서 알아가게 되어 사업을 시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12월 12일까지는 참 행복했고 저도 저의 선택에 스스로 칭찬을 했어요. 애터미에서 매월 2천만 원 이상 들어왔던 소득을 포기하고 휴스템을 한 것에 대해서는 미련이 없다. 하지만 이상은 회장이 구속이 되고 모든 상황이 바뀌었다. 악몽이 시작되었어도 저 때문에 생길 수 있는 피해자분들 때문에 잠이 안 올 정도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자, 그리고 광주본부 비상대책위원장이 됐고 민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휴스템은 이전에 이렇게 잘못된 회사들과 피해자분들이 대응하는 방법이 많이 달랐다고 얘기를 하죠. 적극적으로 호응을 하던 이렇게 민사 참여자들은 회사의 상황을 지켜보자는 분들이 많아지고 이성희 변호사의 신탁으로 스스로 승소를 하더라도 자산을 찾기 어렵다라는 변호사님의 의견이 있어 민사로 인한 2차 피해를 회원들에게 줄 수 없어 계약금을 포기하고 소송비를 모두 환불해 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해자분들을 위해 저는 무엇인가를 해야 했습니다. 자, 그렇게 고민하던 중 위글로리를 창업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저는 휴스템을 통해 리더의 잘못된 선택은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린다는 걸 온몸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위글로리를 올바른 회사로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자료는 모두 보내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위글로리에 대한 방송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고 언제든지 피해자분들을 위해 저는 무엇인가를 해야 했고 그래서 위글로리를 창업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저는 휴스템을 통해 리더의 잘못된 선택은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린다는 걸 온몸으로 체험을 했다. 자료는 모두 보내드리겠다라고 얘기했고, 하지만 더 이상 위글로리에 대한 방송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비판을 수용하겠다라고 얘기했고, 방송으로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분이 직접 등판을 하셨기 때문에 이분은 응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과거에 나왔던 영상들을 쭉 봤는데 이건 솔직히 개인에 대한 뭐 이런 거다 보니까 제가 이걸 다 보진 않았어요. 근데 다 보진 않은 게 아니라 다 봤는데 그거예요. 뭐냐면 이분이 애터미에서 열심히 활동했던 그 이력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정말 이때는 행복하셨고 얼굴도 되게 좋으셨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아, 그냥 이러신 분이었구나. 애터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다단계는 맞지만 이게 불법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다단계일 뿐이고 지금 일상생활에서도 저도 집에서 애터미 치약 갖다 씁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요. 자, 일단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입금 통보 내역에서 폼 운영기간이라고 돼 있고, 플랫폼 총 매출, 자, 플랫폼 총 매출에서 이렇게 95억이라고 나와 있고요. 총 매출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폼 수수료 4.5% 중 1%는 회원들에게 이렇게 돌려줬다라고 실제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이 몸으로 직접 실천을 하신 부분들도 분명히 있네요. 양심이 있는 분이라고 좀 보여져. 이게 정말 사실이라고 하면은 1%씩 다 돌려줬다고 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서브 계정에서 23년 6월 30일 이게 이제 그 아내분 거로 추정이 되시는 분인데 뭐 7레벨 되어 있죠. 서브 계정이라고 하고 입금액 8,300에 뭐 총 출금액, 소득 계산 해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소득 계산에서 실제로 마이너스가 된 부분을 표기해 준 것 같아요. 플랫폼 운영기간 해가지고 나와 있고 회사에 입금한 총 매출, 뭐 탈퇴 5억을 포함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매출이 상당히 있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나름 실적도 있고 뭐 이름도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이런 금액들이 충분히 있었지 않았나. 총 2052건이라고 돼 있는데 평균치로 나누면 대충 한 90억 나누기 2000건 뭐 하면은 여러분들이 대충 어느 정도인지 금액에 대한 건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내용 보면은 뭐 답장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 해서 제가 답장을 드렸고, 일단 설명을 잘 봐야 돼요. 저는 22년 9월 5일에 시더스를 가입하고 9월 17일에 이상은 회장과 면담 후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 애터미 총장이어서 주변의 상황을 보며 3개월간은 애터미 하는 분들한테 한 사람도 알리지 않고 그 외의 사람들한테 조심스럽게 전달하면서 공부를 했고, 처음엔 하면서도 믿어지지 않은 일들이 많았다. 그리고 아들 차도 렌트를 해보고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나름 확인해봤다. 어느 정도 확신이 들자 23년 1월부터 해가지고 집중해서 일했고, 그 다음에 일했고 그 결과로 하위에 6개의 플랫폼과 전체 1200명이 넘는 회원이 가입되었다. 그로 인해 소득이 됐던 것은 맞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남들이 상상하는 정도의 소득은 아니었다. 시더스의 소득 구조는 그간 방송을 통해 잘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해피캐시를 운영하는 것으로 큰 소득이 될 것이 없다. 원금을 찾아보면 서브 계정, 가족 계정 만들었기 때문에 재투자의 연속이 되었고, 와이프가 폼장이어서 폼수당이 나오는 건데 전체 매출의 4.5%를 받고 그 중에 1%는 프로모션으로 풀었고, 빠르게 파트너를 폼장으로 만들어서 파트너들 소득을 만들어주는 데 집중을 했다. 저희가 플랫폼의 피해자들 분들보다는 파트너가 플랫폼의 피해자가 더 많았다. 현실적으로 제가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보상은 어려웠다. 애터미에서 2천만 원 정도 들어오던 소득도 23년 4월에 제명이 돼서 소득이 없고 사연도 많아서 8명의 자녀가 있다. 또한 조금 있는 돈으로 그 많은 피해자들에게 드린다고 한들 감당도 안 되고 기준도 모호하다. 광주본부 비상대책위원회가 맡으면서 민사소송을 강력히 했으나 역풍을 맞아 많이 힘들었다. 그렇게 고생하던 중에 주변의 도움으로 창업을 하게 됐고, 시더스하고는 아무런 상관없는 회사가 위글로리다. 하지만 위글로리 플랜은 먼저 가입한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가 있어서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분들을 먼저 가입이 될 수 있도록 안내가 되어 조금씩 회복해가는 과정이다. 위글로리는 돈을 투자해서 진행하는 금융회사가 아니며 제품을 구매하는 유통회사다. 수십 년 이상, 십수년 이상 경험했던 모든 플랜들 장점을 모아 만든 회사다. 다단계 회사가 아닌 다단계처럼 수당도 풀리지 않고 1대만 받아가는 방판법 기준에서 플랜을 만들었다. 하지만 지속적인 소득이 되도록 만들었다. 3대 가치는 회복, 희망, 기회다. 좋은 회사를 만들어 가려고 한다. 참여하지 않은 분들도 시간이나 이렇게 저의 진정성이 느껴지면 함께할 것이라 믿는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위글로리 방송에 대한 우려는 5월 1일부터 회원가입을 해서 시작됐던 거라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있다. 회사가 성장이 되고 인정이 돼서 알려주면 좋겠다. 위글로리 회사는 아주 작은 돛단배고 외풍에도 흔들릴 수 있다. 리이스님이 걱정하는 피해에 대한 우려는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서 정말 피해를 줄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되면 냉혹한 비판도 받아들이겠다. 위글로리를 알게 되어 인연이 되었으니 잘 관찰할 수 있도록 단톡방에도 초대하고 시스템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이디 하나 선물해드리겠다. 뭐 회사 일단 아이디가 하나 있긴 한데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습니다. 뭐 이걸 통해서 제가 막 한 100억씩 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솔직히 좀 모를까 고민이 좀 많이 되긴 해요.
자, 아무튼 그렇고 수입이 지나치게 부풀려져 있는 것 같아서 첨부 서류로 증빙을 한다라고 얘기했고 그거는 말씀드렸어요. 폼 전체 매출 탈퇴 빼고 90억 정도면 폼 수당은 약 3억이 조금 넘는 금액이다. 선수금에서 나오는 금액은 저희 부부가 1년 3개월 정도 휴스템을 했으니 대략 짐작이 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재투자되었고 애터미 수익이 없어졌으니 휴스템을 통해 손해본 건 없으나 소문처럼 엄청난 소득이 된 것은 아니다. 휴스템을 할 땐 리이스님 말하는 거에 동의하기가 어려웠다. 지나고 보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맞는 말이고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방송을 다하고 있는 진정성을 알게 되었다. 위글로리 또한 우선은 잘 보시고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면 비판을 해주시길 바란다. 저는 위글로리를 깔라는 게 아니고요. 시더스에 대한 이득을 봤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이 정말 궁금했고 이거에 대한 검증을 저렇게 저한테 증빙 자료를 주셔가지고 해주신 부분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차동현 그 의장님께서 직접 메일을 주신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을 좀 달리 해봅니다. 시더스를 통해서 피해자들이 생겼다고 하면은 그 피해자들은 분명히 마이너스의 금액이 찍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손실복구를 위해서는 이 마이너스를 어떻게든 일을 하든 뭘 하든 메꿔야 되는데 이 메꾸는 이 과정, 이 돈을 갖다가 나한테 투자하세요, 내 기업에 투자하세요가 되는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시더스하고는 다른 기업이에요. 명확히 다른 기업인 건 알겠어. 그런데 자신들의 기업을 시더스에 손실 보신 분들, 특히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뭔가 이런 간절함을 이용하려는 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위글로리 자체에 대한 약간의 그런 부분을 비판하고 싶은 거지, 위글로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저도 아직 몰라요. 알아봐야 돼요. 아직 모릅니다. 공부도 해야 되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런 정황들 때문에 시더스에 있는 분들이 상식적으로 가입을 하겠죠. 그래서 이게 당장에 마이너스 된 이런 분들의 피해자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실질적인 부분이 이렇게 차동현 의장님께서는 본인이 할 수가 없다, 한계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공감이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피해를 보셨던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본인이 스스로 보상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여전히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이 차동현 의장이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뭐 다 1200명을 물어줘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가지고 최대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성의를 보이는 것도 의장님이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전 이런 생각을 좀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시더스로 이득 본 거를 인정한 거, 저는 사실 이런 부분을 원했던 거예요. 정말 본인이 이득을 크게 안 봤다면 인정을 해야 돼요. 인증을 해서 본인이 나는 아니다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 저는 이게 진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한들 본인이 마이너스를 보지 않았다고 해서 다른 분들은 플러스를 봤을까요? 다른 분들은 최소한 마이너스를 봤을 건데 그거의 크기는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마이너스가 크신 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시더스로 인해서 목숨까지 이렇게 앗아가신 분이 있어요. 목숨까지 앗아가고 실제로 진짜로 스스로 목숨을 끊으신 분도 계신다라고 소문은 그렇게 나 있습니다. 과연 그 소문에 대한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시더스로 인해 건강 악화가 돼서 사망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시더스에 대해서 분명한 문제가 있고 반드시 시더스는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현재 이 상황 그리고 차동현 의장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